짜임새 있는 문단 볼게요. 중심 문장을 쓰는 방법. 중심 문장은 아, 중심 문장하고 뒷받침하는 문장 있잖아요. 뒷받침 문장, 그지? 중심 문장은 뭐야? 뒷받침 문장의 내용을 모두 포함할 수 있어야 돼. 뒷받침하는 게 다 들어가 있어. 중심 문장의 내용에. 그죠? 포함이 돼야 돼요. 교통사고를 줄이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라는 글이 있네요. 설명하는 글이에요. 교통사고를 줄이기 위한 방법 중 횡단보도를 건널 때 어둡거나 비오는 날에 길을 건널 때 자전거를 탈 때 주의할 점에 대해서 써 있어요. 뭐에 대해서? 횡단보도 건널 때 어둡거나 비오는 날 자전거를 탈 때 뭐 이런 거가 있어요. 중심 문장은 뭐예요? 횡단보도 건널 때 주의해야 돼요. 그죠? 그런데 뒷받침하는 거는 어, 신호등이 있는 거랑 없는 거 건너는 방법이고요. 두, 문, 두 번째는 어, 어둡거나 비 오는 날, 그죠? 어둡거나 비 오는 길에 길을 건널 때 특히 조심해야 돼요. 그죠? 비 오는 날에는 밝은 색깔 좋아요. 우산을 쓰고 길을 건너는 방법도 있고요. 세 번째는 자전거 탈 때 주의를 기울여야 돼요. 뒷받침하는 문장, 도로를 이용하는 방법, 갖춰야 할 안전장비가 뭐냐, 길을 건너는 방법이 뭐냐. 요 중심 문장을 얘네들이 다 뒷받침해 주는 거죠. 그죠? 뒷받침 문장을 쓰는 방법. 자, 설명하는 글하고 주장하는 글에서 조금 차이가 나와요. 뒷받침 문장, 주장하는 글에는 주장이 나오겠죠? 그 까닭을 주로 쓰고요. 설명하는 거를, 글에서는 주로 예를 써요. 그래서 뭐예요? 어, 뒷받침하는 문장은 주로 예나 까닭을 한다라고 하면 알게 되겠죠? 그죠? 음. 뒷받침 문장을 쓰는 방법은 중심 문장의 내용을 자세하게 설명해 주고요. 예도 들고요. 까닭도 말해줘요. 그죠? 예는 설명하는 글에서 주로 쓰고 까닭은 주, 주장하는 글에서 주로 쓴다라고 그랬어요. 그죠? 자세히 설명도 해줘요. 그 핵심이 이 번에 이렇게 써있네요. 중심 문장을 자세히 설명하는 것도 있고요. 예를 드는 것도 있고요. 까닭도 있어요. 전기를 절약해야 하는 까닭은 우리는 전기를 절약해야 한다. 그 까닭이 뒷받침하는 문장에 나와야 되겠죠? 그죠? 맞아? 예를 들었어요. 봄에는 여러 가지 꽃이 핀다. 이런 여러 가지 꽃을 예를 들었어요. 그죠? 자세히. 제 친구를 소개하겠습니다. 그래서 친구를 자세하게 설명했어요. 그죠?
자, 저, 어이, 앞으로 안 가. 어, 얘네가 막았어. 오씨. 중심 문장과 뒷받침 문장을 활용해서 중심 내용이 잘 나타나도록 짜임 있는 문단을 쓰는 방법은 어, 글의 중심 생각을 잘 나타낼 수 있는 내용으로 첫 번째 문단을 써요. 그 다음에 어, 뒷받침 문장을 써요. 중심 내용에 알맞은 거를 쓰면 돼요. 첫 번째 문단이 되게 중요하나 보네요. 그죠? 문단을 쓰는 방법에 따라 문단을 써 쓰는 거예요. 즉석식품 멀리하기. 어, 즉석식품 멀리하기가 중심 내용으로 정해졌잖아요. 그죠? 그러면, 그지? 이거에 알맞는 중심 문장을 한번 써볼게요. 중심 문장은 우리는 음, 즉석식품을 멀리하여야 합니다. 뭐 건강한 식생활을 위해서는 이라는 걸 중심 문장을 썼어요. 그죠? 그래서 쓴 다음에 중심 내용에 뒷받침하는 문장을 쓸 거예요. 어, 그죠? 뒷받침 문장, 즉석식품에 대해서 이렇게 써줬어요. 뒷받침하는 문장. 중심 생각 결정한 다음에 소재를 선택하고 주요 내용을 구성하고 정보를 수집한 다음에 문단별로 정리하고 그 다음에 써요. 그 다음에 교정을 해요. 그죠? 어, 글쓰기. 조사하여 글로 쓰고 싶은 동물을, 동물에 대한 글 쓸 때는 동물을 일단 골라요. 그 다음에 어떤 점을 소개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생각해봐요. 그리고 떠올린 생각 중에서 많이 떠올릴 거잖아요. 꼭 쓰고 싶은 내용을 세 가지만 골라볼 거예요. 너무 많이 하면은, 그죠? 복잡해지니까 조금만 줄인 거예요. 그죠? 문단이 많아져 복잡할 수 있으므로, 그지? 조금만. 그 꼭 쓰고 싶은 내용에 대한 정보가 있어야 되겠죠? 막 쓰면 안 되겠죠? 그죠? 정보를 이런 데서 찾아요. 자, 어, 정보를 찾으면 돼요. 그 다음에 찾은 걸 갖다가 또 글, 글로 쓸 내용을 문단별로 간단히 정리해 볼게요. 문단별로. 그 다음에 어, 정리한 다음에 걔를 글을 완성, 완성 하면 돼요. 원고지에 글을 쓰는 방법. 원고지 첫째 줄을 비워요. 그 다음에 첫머리에는 글의 제목을 쓸 거예요. 제목 아래는 어, 학교, 학년, 반과 이름을 쓰고요. 이름 다음에는 또 한 줄을 또 비워요. 그 다음에 본문을 쓸 때는 어, 그지? 한 줄을 비워야 돼요. 그 알았죠?
문단에, 문단에, 문단이에요. 문단은 문단 알죠? 그죠? 문단의 첫 칸은 들여쓰기를 할 거예요. 들여쓰기. 한 문단이 끝나면 줄을 바꿀 거예요. 줄을 바꿀 거예요. 한 문단이 끝나면 줄도 바꿀 거예요. 뭐 들어 있습니다 하고 문단이 끝나면 이렇게 쓰지 않고 이걸, 이걸 아예 절로 가야 되지, 그지? 그 얘기예요. 줄을 바꿀 거예요. 음, 다음에 이어 쓰는 방법이 있네요. 그리고 한편 그러나 또 왜냐하면 같은 말들이에요. 그리고 그러나 왜냐하면이 있어요. 그죠? 덧붙여지는 내용이 이어질 때요. 근데 그리고 앞에 문장과 서로 반대되는 내용이 뒤에 올 때는, 그지? 반, 앞에 내용과 반대될 때는 이거. 앞에 거랑 비슷하면 그리고 그 다음에 앞에 내용이 결과하고 왜냐하면 뭐뭐이기 때문이다. 그지? 까닭이나 원인이 나오면, 그죠? 왜냐하면이라는 걸로 하면 돼요. 그 나머지는